바지는 제가 입고 있는 게 뒤에 고무줄이에요. <laughs> 하리코디. 얘는 또 얘랑 제가 이것저것 다 입어봐도 얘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너무 신기해. <laughs> 제가 미디움 사이즈 입었어요. 미디움 사이즈 입었고 얘도 이제 납품되는 제품이라 가지고 원단감 면이고 운동화에도 괜찮죠. 운동화에 캐주얼하게 하시면은 너무 잘 어울릴 만한 바지예요. 이게 아이, 그리고 먹색, 진베이지, 그리고 제가 밤색. 이렇게 해서 밤색이 요거 핑크랑도 잘 어울리고 오트랑도 잘 어울리고 코디가 굉장히 잘 돼요. 바지 아까 입었던 거 제가 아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베이지 입고 나왔거든요. 요렇게 해서 <laughs> 요렇게 바지 제가 요거 밝은 걸 입고 왔고 포켓 그거랑은 이제 주머니가 이게 약간 크게 들어가 있고 여기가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르고 핏은 그게 조금 더 좁아요. 그래서 그거 있으시면은 그거 입으셔도 무방하세요. 무방하시고 요거는 약간 품이 더 일자로 떨어지는 거. 일자로 떨어져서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도 브랜드 납품되는 제품이라 가지고 핏은 진짜 깔끔하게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일단 이런 박음질 선이나 이런 주머니 디테일 한번 보시면은 진짜 깔끔해요. 처리가. 그리고 원단이 면이라 가지고 얘도 빨아도 계속 그대로고 아마 얘도 인기 제품이라 가지고 기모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기모 싫어하시는 분 되게 <laughs> 많으시죠? 덥잖아. 실내가 워낙 또 따뜻하니까. 맞아요. 딥밴딩이라서 바지 너무 편해요. 바지 너무 편하고 이렇게 해서 딥밴딩인데 앞에는 또 밴딩이 아니라서 앞에다가 넣어 입으셔도 괜찮아요. 앞에 넣어 입으셔도 괜찮아서 편하게 입으실 거고 제가 보통 사이즈가 27 정도 입거든요. 5반 정도 입어요. 그래서 저는 보통 바지는 약간 더 하체가 통통한 편이라 미디움 사이즈 입고요. 제가 미디움 안 입을 때는 말씀드릴게요. 보통 제가 입는 거는 거의 대부분 미디움이에요. 해서 요거 미디움 사이즈 입었고 뒤에도 깔끔하게 떨어지고 옆모습 핏 한번 봐주세요. 바닥까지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진짜 예쁘게 떨어지고 바지 아까 계속 보여드렸던 여기 앞에 포켓 있는 제품이고 <laughs> 하비 추천. 왜 하비 추천이냐면 다리가 제가 일단은 27 입고 통통 다리인데 이런 데가 매무새가 여기 허벅지랑 이런 데가 붙지가 않아요. 하체가 통통하신 언니들은 요 바지 입으시면 정말 일자로 쭉 떨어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요게 밤색, 그리고 블랙, 먹색, 그리고 진베이지랑 네이비랑 같이 입으셔도 너무 예쁘거든요. 그리고 먹색, 그리고 요거까지, 브라운까지 이렇게 해서.